안녕하세요, 여러분. 공감되는 따스함을 전하는 공감온기입니다. 이번 영상의 주제는 자식에게서 독립되지 못한 부모님입니다. 참 아이러니합니다. 부모님에게서 독립되지 못한 자식은 많이 들어봤어도 자식에게서 독립되지 못한 부모님이라니요. 이렇게만 들어도 뭔가 잘못됐다는 느낌이 벌써 듭니다. 제3자의 입장에서 들었을 땐 잘못됐다고 느끼지만 그게 당사자가 되는 순간 제3자처럼 객관적으로 판단하기는 어려워집니다. 대체 왜 그럴까요? 아마 아직 자아 정체성이 완전히 확립되지 못했고 내마저 성장 중이던 유아기부터 청소년기까지 늘 함께했던 존재가 부모님이었고 자식이었기 때문일 것입니다. 제3자와는 다른 유대감이 형성된 사이입니다. 유대감, 분명 좋은 것이지요. 하지만 오늘의 주제에 해당하는 사람들에게 그 유대감은 벗어날 수 없는 족쇄와도 같습니다. 잘못된 걸 알면서도 계속 이해하려 하고 계속 참아보려 하고 계속 이겨내보려 합니다. 가장 최악은 그 모든 것을 감내해보려 하는 것입니다. 안 됩니다. 특히 후자를 선택하는 사람은 결국 스스로 지쳐 무너지고 그 누구에게도 득이 될 수 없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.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. 객관적으로, 냉철하고 이성적으로 상황을 정확히 판단할 줄 알아야 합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이 세상에 나올 때 우리 스스로 선택해서 나왔을까요? 더불어 부모님을 우리가 선택하고 태어났나요? 또 다른 질문으로 부모님이 그렇게 살아오시도록 우리가 시키고 원했을까요? 이 질문들만 봐도 머릿속이 조금은 정리되는 느낌을 받으시길 바라봅니다. 보호받고 챙김받으며 이 세상에 온전히 의지할 곳이라곤 부모님밖에 없던 우리는 부모님의 살아오는 방식과 태도 모든 것을 지켜보며 자라왔습니다. 부모는 자식의 거울이다 라는 말처럼 그대로 닮아 자라기도 합니다. 이 말만 들어도 부모로서의 품격이 얼마나 중요한지, 자식을 위해 올바른 품행이 얼마나 중요한지 느껴집니다. 저는 부모님처럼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책임질 줄 아는 성인이 되고 나서 가장 자주 했던 생각이 하나 있습니다. 모든 사람은 부모가 되기 전 혹은 부모가 되는 순간 부모로서 갖춰야 할 덕목과 절대 잊어선 안 될 사항들을 교육받고 부모가 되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. 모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말, 나도 엄마가 처음이라서, 나도 아빠가 처음이라서.
맞습니다. 모두가 처음이기에 미숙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이 생각은 제게 더욱 강하고 확고해졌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그렇다고 자식에게 입힌 상처와 짐, 부담과 아픔이 결코 정당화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자신의 인생을 자식에게 갚음 받으려는 기대는 애초에 싹을 자르고 본인의 인생은 본인의 선택으로 이루어진 결과임을 인정하며 그 선택의 무게를 스스로 받아들일 줄 아는 성숙하고 지혜로운 어른이 먼저 되어야 합니다. 내가 낳고 내가 키운 자식이니 내 마음대로 움직일 것이라는 착각은 하루빨리 깨우치고 자식은 나와는 다른 또 하나의 인격체임을 인지하고 존중해야 합니다. 그리고 본인의 선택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한 이 자식이 성인이 되었을 때 자신의 인생은 스스로 책임질 줄 아는 강한 어른으로 키운 후 미련 없이 자식을 놓아주고 이제는 본인의 인생을 다시 온전히 돌볼 줄 아는 멋진 어른이 되는 것. 그것이 우리가 모두 갖춰야 할 지혜입니다. 오늘 이 영상을 본 당신의 생각과 마음은 어떠신가요?